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미니팩 새로운 카드 열네 장이 공개가 되었는데요. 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카드는 일 코스트 도적카드 교섭인데요. 이 카드와 상대편의 덱에 있는 카드를 바꿉니다. 어, 이 카드는 보자마자 그냥 아, 이건 딱 봐도 예능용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카드를 덱에 넣기에는 조금 덱 자리가 아쉽지 않나. 예, 삼십 장 중에서 쓸데없이 한 장 차지한 느낌이라서 이 카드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다음 카드는 이 코스트의 멍멍이 간식인데요. 교환성, 하수인에게 이 다시 삼을 부여합니다. 내가 이 카드를 교환한 후에 아군 하수인에게 속공을 부여합니다. 저는 이 카드는 좀 긍정적으로 좀 보는 게 이 콘대 이 다시 삼 부여하는 거 자체가 굉장히 좋거든요. 근데 이제 교환성으로 속공까지 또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다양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쓸 수 있다는 거. 속공이 필요하면 교환을 하면 되고, 스탯 버프가 필요하면은 발라버리면 되고. 그래서 멍멍이 간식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코스트 교환성 카드는 제가 좋게 평가 잘 안 하는데 이거는 의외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음 카드는 사 코스트 삼 다시 사 다중 주문술사인데요. 전투의 함성. 이번 게임에서 내가 시전한 주문의 속성 종류만큼 카드를 뽑습니다. 해적이고요. 이 카드를 좀 활용하려면 여러 속성을 활용하는 그 덱을 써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서야 이 카드를 좀 내가 좀 그렇거든요. 코스트가 좀 낮았다면 좀 써봄직하기도 한데 사 코스트나 돼가지고 솔직히 저는 이거 활용하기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 카드는 그렇게 좋진 않다. 그래도 뭐 투기장에서 나오면 쓸 수는 있겠죠. 네, 다음에는 사 코스트의 오 다시 일 대장장이 망치인데요. 교환성, 이 카드를 교환한 후에 내구도를 플러스 이였습니다. 저는 이 카드 딱 보자마자 아, 이건 정말 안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교환성, 교환한 후에 내구도를 플러스 이였습니다잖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교환을 하라는 거예요, 거의. 근데 이걸 교환을 강제하는 건 좋지가 않아요. 왜냐면 필요할 때 교환을 해야 좋은 거지 무조건 써야 되는 상황에서 교환을 시켜버리면 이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사실상 이 카드는 내구도 일로 쓰기엔 너무 아깝잖아요. 사 코스트 카드인데. 그러면 교환해야 되죠. 그럼 오 코스트 카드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는 진짜 효율이 정말 떨어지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차라리 이 내구도가 이라도 되면은 그나마 쓰, 쓰, 써봄직한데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카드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카드는 사 코스트의 삼 다시 육 빨판 갈고리인데요. 내 턴이 끝날 때 내 무기를 비용이 일 높은 무작위 무기로 변신시킵니다. 솔직히 괜찮은 효과처럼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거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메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차고 있으면 안 바꾸는 게 나은 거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해보면 이 카드가 좀 활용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주술사인 측면에서는. 다음 카드는 오 코스트 이 다시 팔 부의 재분배자인데요. 도발, 전투의 함성, 공격력이 가장 높은 하수인과 가장 낮은 하수인의 공격력을 바꿉니다. 아, 전 이 카드 처음에는 되게 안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곰곰이 보니까 이 카드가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이 카드를 낼 때쯤이면 솔직히 필드를 강력하게 잡고 있을 수도 있고 필드가 밀릴 때도 있는데, 필드가 강력하게 잡고 있을 때는 아마 제 카드의 공격력을 갖고 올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. 필드가 아예 밀릴 때는 상대 카드 갖고 오겠죠? 그럼 상대 카드의 가장 강한 공격력 갖고 오면서 체력이 팔에다가 도발이다? 이거 오 코스트의 그냥 국밥 카드예요. 이게 나오면은 진짜 그냥 상대방은 굉장히 답답할 것 같아요. 이걸 뚫어야 되는데 공격력은 뺏겨버렸고 체력은 팔이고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 카드 굉장히 괜찮다고 봅니다. 다음 카드는 삼 코스트의 정의의 방어인데요. 하수인의 공격력과 생명력을 일로 만듭니다. 감소된 능력치를 내 손에 있는 하수인에게 부여합니다. 아, 이거는 한 명을 좀 제압하는 그런 카드인데, 사실 한 명을 제압하는 그런 카드는 별로 안 쓰이는 편이거든요, 지금까지 하스스톤에서. 그래가지고 이 카드는 조금 활용하기가 아쉽지가 않나. 그래서 이 카드는 잘 안 쓸 것 같습니다. 효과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써먹기가 어려워 보여요. 그러니까 덱 자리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다음 카드는 이 코스트 이 다시 일 임시 보수 목수인데요. 전투의 함성, 선택 주문을 뽑습니다. 그 주문을 두 효과로 나눕니다. 여기 이제 친절하게 예시를 보여주셨는데, 육성을 뽑으면 이제 무하, 무성한 성장과 풍요로움 이런 식으로 마나수정 두 개 얻는 거랑 카드 세 장 뽑는 걸로 이렇게 쪼개버린다는 건데, 전 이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이게 두 개 다 쓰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카드 value를 두 배로 늘려주는 느낌이라, 심지어 또 뽑잖아요. 그 대갑축까지 해주는 친구고, 이 코스트로 코, 코스트까지 낮아가지고 이거 진짜 약간 팔방미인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전 진짜 좋은 것 같아요, 드루이드에. 다음은 이 코스트 달빛의 인도인데요. 내 덱에서 카드를 발견해서 복사해옵니다. 이번 턴에 그 카드를 내면 발견한 카드를 뽑습니다. 어, 전 이 카드가 사제의 암흑의 환영이라는 카드가 있었는데 그 카드에 살짝 상위 호환이라고 느껴지거든요. 발견해서 복사해오는 것도 좋은데 그거를 내면 또 발견한 카드까지 뽑기 때문에 대갑축까지 시켜버리는, 거의 뭐 이 코스트로 두 장 뽑아버리면 정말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, 이 카드도. 다음은 육 코스트의 수련의 장. 내 덱에서 하수인을 소-, 둘 소환합니다. 그 하수인들이 서로 싸웁니다. 아, 이 카드는 근데 보자마자 좀 너무 예능 같긴 했는데 이게 결투 같은 카드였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결투는 이제 상대 거 하나, 내 거 하나 해서 이렇게 박잖아요. 근데 이거는 내 거에 두 개가 박는 거여서 이거 잘못하고 활용하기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, 그래도 활용 방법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일기노스 쓰는 오티케이 덱 있죠? 퀘스트 쓰면서 거기서 잘하면 쓸 수도 있는 게, 이게 폴트러스 내고 나면 사 코스트잖아요. 그러니까 일기노스를 뽑는 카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일기노스가 계속 패 안 잡혔을 때 이 수련의 장을 쓰-, 씀으로써 일기노스를 불러와가지고 잘하면 콤보를 할 수 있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지만 그런 거는 조금 <laughs> 정말 예능 발상인 것 같긴 하고, 그게 아니면 진짜 쓰기 힘들어 보여요. 다음 카드는 오 코스트 넘쳐나는 비전인데요. 적 하수인에게 피해를 팔 줍니다. 초과한 피해량과 능력치와 같은 비전 잔여물을 소환합니다.
이거는 좀 사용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. 왜냐면 뭐 능력이 그렇게 특별한 것도 아니고 이미 법사는 제압기가 많아가지고 굳이 오 코스트나 되는 제압기를 사용할 이유가 없어요. 이 카드는 별로인 것 같고요. 사 코스트에 삼 다시 사 깊은 물 기원사, 전투의 함성, 주문을 뽑습니다. 그 주문의 비용만큼 방어도를 얻습니다. 그 높은 비용의 주문을 사용을 해야 이득을 보는 건데 지금 현재 마법사 덱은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도 나와도 별로 활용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. 활용한다면 야생의 빅스펠 법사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사 코스트의 사 다시 삼 선체 파괴자, 전투의 함성과 죽음의 메아리, 주문을 뽑습니다. 그 주문의 비용만큼 내 영웅이 피해를 받습니다. 이 카드도 약간 위니 쪽에 쓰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위니 퀘스트 흑마법사에 좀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퀘스트를 좀 빨리 깨면서 이제 살덩이 거인 코스트를 빠르게 줄이는 약간 핵심 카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체 파괴자 이거 솔직히 스탯은 좋지 않지만 어, 살덩이 거인 코스트 생각하면은 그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다음 카드는 삼 코스트의 삼 다시 사 따라쟁이인데요. 전투의 함성, 상대편이 다음에 내는 카드를 복사하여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. 이 카드는 이제 상대방이 내려고 했던 카드를 좀 내기 까다롭게 만들 수 있긴 한데 이 카드는 약간 특정한 컨셉 덱, 예, 사적 덱에서만 좀 쓸 것 같고 다른 덱에선 쓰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, 이런 카드는. 그래서 오늘 카드 평가는 여기까지였고요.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